치유도 같이요.
이거 완료?
완료?
기갑, 기갑했어요.
네, 갈게요. 네. 어이구, 어이구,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laughs>
전혀 괜찮지가 않아.
네.
자,
감게요. 설덕 선주 주세요.
오 초.
음, 오 초 뒤에도.
정정학을 경로 뜹니다. 하우연학을. 아, 연희가 정말 잘한다. 연희 참비. 연희. 허버버 그래요, 허버. 복귀, 허연. 공간 찍기 자리 이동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한핑. 호버버글요. 한핑 하우연. 복귀 하우연.
중앙에. 공간 찍기.
할매, 할매님 자리.
하우돈 아그랴.
아,
내 쪽 하실래요?
이거밖에 못 봤는데. 뭔데, 이거는? 뭐였어?
복빙 하우돈. 하우돈 아그랴.
십오 미터가 안 나오네.
복빙 하우돈. 공성. 어, 뭐야?
뭐지? 공구?
충 하나씩 이거 먹을게요. 그렇게 늦었나, 저희가?
너무 빨리 나오는데? 내가, 내가 다른 거 찍었었어. 더 가까운 거.
네, 찾을 수 없어요.
내가 본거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네, 요거요, 하나.
이거.
매드지.
매드지?
아, 아니야. 왜 이렇게?
그 옆에
매드지 뭔데?
아, 제,
요건가?
저거 너무 멀어요.
제일, 제일 멀어. 차야, 차야, 이거.
예, 아, 잘, 제가 잘못 들었어요.
이거 아닌가?
이거 맞죠?
어.
복빙 공성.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짐을 잘못 들었어요.
건부 팔, 아니야.
아, 네, 충 하나씩 드시, 먹을게요.
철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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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벽 줘.
네.
대상이 잘못됐어요.
있죠?
반대편?
네, 찍었어요.
어.
응.
복빙 공성.
되는데, 이번에도 별로 안 좋은데.
<clears throat> 복빙 공성.
안 보겠네.
사용할 수 없어요.
참고요.
검성 그래요. 고맙게 생주만 줘.
경로 뜹니다. 하우던억을. 폭행 아우던. 하우던억을. 공간 찍기.
잘못된 대상이에요.
빠른 폭풍. 바닥요.
대상이 맞지 않아요.
조랑조랑억을.
대상이 잘못됐어요.
한빙 조랑조랑.
조랑조랑하고.
폭풍 조랑조랑.
아우도.
검상억을.
<clears throat> 오른쪽이요.
도와줄게. 오른쪽 위로.
공간 찍기.
<clears throat>
이랑.
검성. 독성 확인하세요.
삼중.
폭행.
복진 검성. 공간치기 내려와요.
팔백이 자리.
내림 터지도록 할게요.
삼중. 네. 망자 준비. 바로 망자. 끄님 반전.
자리 잡으세요.
내리시고, 뒤로. 준비. 바로 올라가요.
경로 뜹니다.
경로.
네, 면제주세요.
네.
한빙 아우던. 치유님억을. 공간 찍기. 다리동.
대상이 잘못됐어요.
바닥요. 한치 빨리 먹으세요.
신속 줘.
치유님억을. 공간 찍기.
내려와요. 가운데. 아니네. 가운데 아니구나.
대신.
차단.
어.
상가 주세요.
네.
할매역을. 한핑, 하우연.
잘못된 대상이에요.
네, 끝났습니다. 하우연학을 거의 끝났어요. 할매역을. 한핑 할매.
대상이 잘못됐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대상이 맞지 않아요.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신방. 아, 너무 안 준다.
신방.
그러네. 와, 디피에스가, 아! 이게 미분류도 내 거고, 정령성도 내 거고, 이렇네.
미분류
맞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신성이라니까요. 예.
아니, 여기 나오잖아. 미분류에 스킬 나오잖아.
아, 미분류 스킬에 형님 스킬이 나와요?
그래, 계속 그랬어, 지금까지.
그래요? 미안하네.
어.
저 얼마나 나왔어요?